안녕하세요. Weekly Keysight 손현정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뜨겁게 달군 이슈를 알아보고 키워드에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키워드 함께 보실까요? 이번 키워드는 우크라이나 사태입니다. 지난 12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금지를 요구하면서 야말 유럽가스관의 공급을 중단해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후 두 나라 간 갈등이 유럽과 미국까지 확산되며 전 세계적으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비해 주재 대사관 직원 가족의 철수를 명령했고 본토 주둔 병력에게 비상대기령을 내렸는데요. 여기에 더해 미국 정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경우 금융 통제와 수출 제재, 투트랙으로 압박을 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러시아가 주로 공급하는 원자재에 대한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러시아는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자동차 배기가스 정화촉매제의 주요 원료인 팔라듐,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인 니켈과 원유, 밀 등의 주요 공급처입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시장 변동성 또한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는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때는 목표 수익률을 낮추고 안정적인 투자 전략에 주목해야 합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 관련 상품으로는 우량 단기 채권에 주로 투자하는 미래에셋 단기채 알파와 롱숏 전략을 통해 낮은 변동성을 추구하는 미래에셋 스마트 롱숏 시리즈 펀드가 있는데요. 미래에셋 단기채 알파 펀드는 단기채 투자를 기반으로 이자 수익을 축적하고 동시에 페어 트레이딩 및 공모주 투자 등으로 추가 수익을 추구합니다. 미래에셋 스마트 롱숏 시리즈는 주가의 움직임이 비슷한 두 종목을 이용해 매수와 매도를 동시에 구사하는 롱숏 전략을 사용하는 펀드인데요. 주식과 채권 비중에 따라 채권 혼합형인 미래에셋 스마트 롱숏 30, 주식 혼합형인 미래에셋 스마트 롱숏 50, 주식형인 미래에셋 스마트 롱숏 70 펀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난 한 달간 경제 뉴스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키워드 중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